자, 오늘은 현재 우리나라 자전거 이 대회의 현 시점과 앞으로 나아갈 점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것도 많고, 동호인 입장에서 약간 불만도 많고 <laughs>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왔습니다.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한번 좀 해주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엑스씨웍스의 장낙준이라고 합니다.
<laughs> 대표님, 이쪽 업계에서 되게 오래 계셨잖아요.
마라톤 쪽서부터 하면 이 업계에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있었죠.
아, 그럼 자전거 대회 전에는 마라톤을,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큰 대회가 어떤 것들이에요?
네, 그렇죠. 네. 대부분 분들이 많이 아시겠지만 저수령 그란폰도, 산티니 충주 그란폰도, 가평 그란폰도, 그 다음에 이제 통영 그란폰도, 그 네 개가 있고, 지금 뭐 폐지돼서 없어졌지만 뚫 코리아, 렛탑 코리아 두 번을 제가 했고,
네. 음. 어, 그 얘기 듣다 보니까 뭐 렛탑이라든지 재밌는 이벤트들이었는데 피터 사간도 오고.
네네. 그렇죠. 피터 사간이 아니라 저기가 왔죠.
<laughs> 아, 저기 크리스 프룸.
또 저, 예, 크리스 프룸이 왔죠.
예, 크리스 프룸 왔었죠.
예, 두 차례. 예.
그때 제가 자린이 시절이었는데 되게 참여하고 싶었는데 못했거든요.
비쌌어요.
맞아요.
십만 원이 넘다 보니까 참가자가 우리가 못 채웠어요.
맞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 그 대회가 없어졌어요. 좀 아쉽죠.
맞아요. 네네.
그리고 서울을 출발해서 서울 도심을 달려서 평창까지 갔었죠.
음. 네네.
그 자전거 시장이 침체되다 보니까 이제 그란폰도도 똑같습니다. 우리 기획사 입장에서는 참가자가 많아야지 어느 정도의 손익분기를 넘고 그, 그 돈이 다시 투자되어 대회를 풍성하게 하는데, 지금 참가자 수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줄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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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 보시기엔 어쨌든 지금 침체기다.
침체기죠. 많이 침체기죠.
자전거 산업도 침체기고 대회도 마찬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거 얘기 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대회 숫자가 코로나 지나고 자전거 좀 부흥기라고 하는 그때가 되면서 대회가 진짜 갑자기 기합급수적으로 늘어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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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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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어땠나요?
근데 이제 그 한 회사가 이 대회를 개최할 수 있는 캐파가 있어요.
네.
일 년에 육 개월을 해야 되는데 그때 대회가 다 몰려버려요. 하고 싶어도 우리가 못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신생 기획사도 생길 것이고 신생 업체도 생길 것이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신규 대회 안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직원들 너무 고생을 시켜요. 주말도 없는 데다가 이 대회를 하나 준비하기 위해서 거의 삼 개월씩을 바쳐요.
모집부터 시작해서
예, 예. 그리고 접수 받으면서 접객하는 이거 대회 끝나고 그 씨에스 이게 엄청난 직원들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거예요.
씨에스 일 년 중에 거의 한 육 개월에 이게 몰려있다 보니까 직원을 더 뽑기도 참 부담스러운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요. 이거 한번 보시면은 이, 이걸 어떻게 하냐. 근데 그걸로 참가비만 받았으면 대회를 못 하죠.
네.
그래서 각 지자체가 이제 교부금을 주, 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보통 보면 사천, 오천, 삼천, 뭐 이런 식의 교부금들에 그, 그런 교부금 갖고 대회를 하자니까 점점 힘이 드는 거예요.
음,
그런데 참가자들 요구는 많고 왜 보급을 이래 적게 주냐? 보급을 적게 준 적이 없어요.
음,
<laughs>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보급을 많이 준 그 대회들이 생겼죠.
음, 네,
빙그레라든가 그다음에 문경이라든가.
네,
그, 근데 이제 그런 쪽은 잘 살펴보면 이런 게 있어요. 상주라든가.
네.
대부분의 예산의 집행을 자전거 연맹. 그러다 보니까 좀 더 풍성하게 좀 저게 될 거예요.
아, 그러면 그 구조가 지자체, 뭐 예를 들어서 뭐, 모모 시에서 하는 거다라고 하면 시에서 예산이 나온다 치고 그거를 연맹이 받아서 연맹이 그거를 다 운영을 할 수가 없으니까 대행사, 쉽게 말하면 대표님처럼 이런 운영사에다가 맡기는 거죠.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비용 얘기가 나와서 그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예산이 나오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참가 비용이 있고 참- 네, 참가자들이 내는 참가비가 있고 이게 합쳐져서 총 운영비가 나오는 거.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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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네, 그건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사은품 같은 거를 만약에 줄이고 그 대회 참가비를 낮출 수도 있나요?
네, 네, 네. 어, 그렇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기념품을 안 주면 또 안 모여요.
네. 음,
가평도 제가 오만 원 받고 기념품을 한번 안 주고 한 적이 있어요.
네.
확 줄어. 물론 참가자들 중에 뭐, 아, 난 기념품 필요 없어. 내가 그거 왜 받아 하는데 또 그 기념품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그런 기념품 같은 거를 확 없애고 참가비를 내려봤더니 모객 자체가 되지 않아서 운영이 어렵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기념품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되는 거.
그렇죠. 계속 발굴을. 예. 그 다음에 그 외적인 게 또 있어요. 업체들의 협찬이죠.
그 마지막에 추첨해서 뽑는 그런 상품을 협찬하는 거죠, 보통.
상품도 협찬하고 현금 협찬도 하고.
아, 현금 협찬도 하고.
네, 네, 네.
그러면 대신에 뭐 이름을 달아준다거나 그런 거죠.
아, 그렇죠. 앞에 이제 뭐 타이틀 스폰을 달아준다든가 하는 그 또
네. 이십육 년도 사실 그렇게 밝지는 않잖아요.
박지는 않습니다.
네.
절대 박지 않고 내년에 참가자 수를 천 명대로 줄이되 참가비를 늘리면 어떻겠는가?
음, 음,
참가비를 뭐 외국 수준으로 높이고 거기에 상응한 대우를 해주면 어떨까?
음.
라는 생각도 해요.
외국 대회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외국 대회를 나가본 적이 없어서 외국 대회는 그러면 좀 규모가 작고 뭐 퀄리티가 높고 그런가요?
예, 예. 네, 네, 네.
국내 대, 대비해서?
그 이태리권에서 열리는 대부분의 그란폰도는 알프스 지역에서 열려요.
네.
일단 풍광과 코스가 사람을 압도하죠.
음.
<laughs> 그런데 이제 보급을 끝내주게 해요, 거기는. 그다음에 사람이 많이 안 모여요.
아, 그래요.
이천 명 이하예요, 항상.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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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큰 대회 중에 하나잖아요.
큰 대회, 오래된 대회고 큰 대회 중에 하나인데, 예.
네네.
일본의 그, 제가 니세코는 보급실에서 물만 줘요. 서, 서지도 않아.
음, 음.
가면서 이 물을 받아서 가야 돼.
대회, 실제 그 프로 선수들 대회처럼. 네네.
예, 예. 그, 그렇게 열려요. 예. 그리고 대부분 유씨아이 대회는 그, 그 그란폰도 시리즈는 그렇게 열려요.
음.
니세코도 천삼백 명, 천사백 명 정도가 가요. 그 니세코 알다시피 뭐 참가비 거의 이십만 돈이 좀 넘어요.
네.
근데 면티셔 산장 거죠. 대신에 도로 통제가 완벽하죠. 백 퍼센트 차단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대회를 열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이게 이탈리아는 유럽이니까 사실 유럽에 있는 여러 국가들이 참여하기가 쉬운데 아시아 쪽은 사실 다 비행기를 무조건 타야 되니까 쉽지가 않, 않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기가 쉽죠, 쉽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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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뚫루도 오키나와나 타이완 콤은 외국인 많이 옵니다.
네,
예.
많이 가는.
이걸 하다면 어느 정도 예산이 있어요. 글로벌한 대회를 열기 위한 예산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해외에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처음에 이 대회를 하기 위해서는 뚫루도 오키나와도 그렇고 니세코도 그렇고 시나미나 그, 예, 있죠.
아, 아, 아.
그죠? 그, 예, 마스야마에서 하는 초창기 그쪽 관광공사에서 초청을 많이 했죠.
마스야마에서 하는. 음,
초청을, 우리 뚫루도 오키나와도 초청을 많이 했어요.
네,
대만하고 이쪽을. 우리도 이제 그렇게 처음에는 초청을 해야죠. 해서 와서 그게, 아이, 가보니까 코스도 좋고, 뭐, 이것도 또 하고 꼭 가볼 만한 대회다 하고 바이럴로 그쪽에 전파가 돼야 되겠죠.
네. 저도 마스야마에 처음 갔던 게 그 관광청에서 그쪽 일본 관광청에서 초청해서 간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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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몇 명 초청해가지고, 아, 그렇죠, 그렇죠.
연예인이나 유명한 선수나 뭐 이런.
대부분 다 그런 식으로 바이럴을 해야지만 이게 되지. 그냥 대회가 가만히 앉아서 찾아오기만 기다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 그러면 또 그 대회 운영하는데 들어가는 그 지역의 어떤 협조가 좀 필요하잖아요.
협조가 필요하죠.
도로 통제는 경찰의 영역이죠.
경찰의 영역이죠. 예.
그러면 어떻게 보통 협조를 하나요?
보통 이제 저희가 그 대회 전에 그 교통통제 계획서를 만들어서 갑니다. 갖고 가면 경찰이 다시 그걸 보고 첨삭을 하죠. 통제도 이제 초반부에, 초반부에 이제 단체로 나가는 전면 통제예요.
네, 네, 음,
그 이후부터 부분 통제예요. 오는 차를 막을 수는 없어요.
네,
그러면 경찰이 대하지 말으라 그래요.
음, 네,
그 민원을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차가 많이 안 다니는 코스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니까 자꾸 대회는 외곽으로 떨어진 멀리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도시 가까운 데는 열기가 힘들죠. 그 국내도 이제 그 좀 고무적인 대회가 하나 열기 세븐 브릿지 대회 같은 경우에 그 칠십 몇 킬로를 당시 안에 막아놓고 하, 할 수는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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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대신에 컷오프를 정확히 이천 명이 한, 한꺼번에 나가면은 편도 일 차로가 중앙선 침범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걸 계속 그 중앙선 침범을 하면 뒤에는 정체되고 저거하고 뒤에서 사고가 더 많이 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마샬이 가면서 계속 안으로 밀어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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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초반부에 늘어질 때까지를 그 완전 통제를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요즘에 러닝 대회가 많잖아요.
네.
특히 서울 시내에서 막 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걔네는 어떻게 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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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완전 통제를 해줘요, 경찰이.
<laughs> 왜 해죠, 걔네는?
대부분 서울권에서 열리는 대회가, 대회 주체가 어딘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신문사, 방송국이 대부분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 주최사나 운영사의 또 그런 파워가
로비력이 있겠죠. 예, 예, 예.
여태까지 나왔던 여러 가지 그런 허들들이 있잖아요. 비용 문제라든지 지자체의 어떤 안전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굳이 하나를 뽑자면 가장 큰 허들이 뭐예요?
네, 네. 네. 예산 문제죠. 예, 예산, 예산이 가장 크죠.
예산이 가장 크다.
뭐 예산 문제는 당장 모객하고도 직결돼, 모객이 안 되면은 예산 확보가 어렵죠. 예산이 픽스가 되면 이걸 높여주지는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 행사성 예산들은 지자체에서 쉽게 이를 높여주지가 않아요.
음.
두 번째는 자꾸 안전사고가 나다 보니까 그 참가자들도 좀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좀 가져야 돼요.
네.
대회를 하다 보면은 기록에 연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초반에 막 선두로 치고 나가는 일부 사람들이 저수력 내리막 구십 킬로미터씩 밟아요.
네.
제 차가 구십 킬로미터 찍히는 걸 내가 보면서 쫓아가요. 아니, 그러다가 솔직히 요만한 돌이라도 하나 밟아버리면. 그래서 이제 그 뭐 엠씨티, 대부분 엠씨티 분들이세요.
음.
그 이제 그런 부분들.
음.
사고 나면 지자체는 대회를 안 하려고 해요, 지자체는. 그 내리막에 제가 속도 제한을 왜 걸어놨겠어요? 그리고 사고가 확 줄었어요.
얼마 전에 그 러닝 대회를 처음으로 나가봤는데 전 런닝이라서 십 킬로미터짜리 제일 짧은 코스로 뛰어봤거든요. 같이 뛰는 주변에 있는 분들이 그냥 막 운동 아무거나 신고 나오시는 분도 많고 놀러 나오셨구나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힘들지 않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비하면 자전거 대회 메디오 폰도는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편이에요.
높죠.
네.
어, 큰 고개를 넘어야 되는데 연습 안 하고 uphill 넘을 수 있습니까?
자전거 자체를 다섯 시간씩 탄다는 것도
엄청난 연습이 없으면 힘들죠.
네. 근데 그런 높은 허들이 어, 모객을 힘들게 하거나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안전한 코스를 잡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야 입문할 수 있는 분들의 저것도 많고.
네.
네.
그 제가 한번 그란폰도랑 메디오 폰도랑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대회가 한번 있었거든요.
네.
아예 허들을 확 낮춰서 막 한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밖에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는 아 이거 너무 짧다.
예, 예.
여기, 여기까지 새벽에 와가지고 너무 아쉽다.
네, 네.
그렇다고 저 그란폰도 타기 너무 힘들고 어쩔 수 없이 그 메디오를 탔는데 짧은 육십 킬로미터짜리 메디오를 탔는데 되게 쾌적하고 <laughs> 좋더라고요.
양쪽의 의견이 팽팽해요.
네네.
더 힘들게 해달라.
음.
이거 뭐 탄 것 같지도 않다. 그 다음에 좀 평이하고 좀 해야지 좀 편하게 해달라.
더 편하게 해달라. 어쨌든 우리가 지금 대회가 좀 발전됐으면 하는 마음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참가하는 참가자들이 좀 고쳐줬으면 하는 그런 것들도 좀 있으신가요?
좀 많이 타보고 뭐 그다음 대회를 많이 참가해 본 참가자들은 그렇게 컴플레인 많지가 않아요.
네.
꼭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이제 이런 쪽에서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데, 집단 라이딩을 할 적에 어떤 규칙을 좀 익혀갖고 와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 대부분의 사고는 그런 분들이 발생을 시키거든요. 그다음에 가면서 밑에 홀이 있으면 홀이라고 적극적으로 찔러줘야죠.
음.
그래야 뒤에 오는 분들이 안전하고 저런 거죠. 내 달리는 것만, 네네.
그룹 라이딩이니까 어쨌든 네, 혼자 참여를 했어도 그룹 라이딩이니까 그런 규칙이나 매너 이런 것들 좀 배려를 해서.
네, 맞습니다. 네네. 정말 당부하고 싶은 것들은 잘 타는 친구들은 그 뭐 단체로 이래 오면은 되도록 못한 사람도 배려하고, 그 다음에 같이 탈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 그런 걸 좀 조성해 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특히 엠씨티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예요.
음. 네.
네.
제가 요즘에는 거의 제일 뒤에서 출발하거든요. 뒤에서 가시는 분들은 더군, 더더군다나 초보분들이 많아서 룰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더 그냥 길 막고 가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좀 어느 정도 교육도 필요하지 않나.
네, 맞아요. 그런 교육도 필요하죠.
이십육 년도에 내년에 좀 계획하고 계시는 것들이나 아니면 뭐 약간의 변화가 있다거나 하는 것들이 뭐가 있으실까요?
지금 아직 뭐 off the record가 걸려갖고 내가 음, 말씀 못하는데 곧 내년에 좀 굵직굵직한 좀 이벤트들이 있을 거예요.
어. 네.
그런데 이거는 뭐
대략 힌트라도.
힌트 못 줍니다. <laughs> 제 꿈은 항상 동아시아 최대의 글로벌한 자전거 이벤트를 열겠다.
힌트도 못 줘요? 음. 뭐 마지막으로 대회, 자전거 대회를 보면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정말 좋아서 뭐 매년 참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마지막으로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면.
네네. 그 결국은 그 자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참여가 많을수록 국내의 자전거 시장이 활성화되지 않을까.
음.
대회를 참가 안 해보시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대회를 꼭 한번 참가해 보시길. 왜냐면 와보면은 그 대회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 행사뽕이라는 게, 그 또 이 집단 라이딩의 어떤 즐거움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다음에 내가 극복하지 못했던 키로수라든가 내가 극복하지 못했던 오르막이라든가 하는 것을 이 행사에 옴으로써, 자전거 이벤트에 옴으로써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이제 그런 분들의 참여가 계속 늘면은 좋죠.
네.
그리고 기획사는 거기에 상응하게 더 신경을 써줘야 되고, 더 안전에 신경을 써줘야 되고, 보급도 더 풍성하게 해줘야 되고, 기념품도 더 신경을 써줘야 되는 뭐 그런 책임감이 있지 않을까.
음. 음.
그, 그렇습니다. 그것도 그렇게 할 거.
네.
예.
네. 저도, 어, 자전거 또 유튜버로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시고.
네.
아, 도움이 많이 됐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무튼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이, 이 누추한 이 쉘터까지 찾아서, 예.
<laughs> 내년에 또 대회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시죠.
감사합니다. <laughs>